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자, 제일 중요한 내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회로 이론에서 아주 아주 중요한 전위, 그 다음에 요거 이후에 곧 할 우리 전압, 이 두 가지의 개념은 지극히 중요하고요. 제가 그 기본 용어를 설명할 때 이 전하라는 것이 뭐가 있다 그랬어요? 에너지가 있다 그랬잖아요. 그 에너지에 관련된 물리량입니다. 그래서 전위가 굉장히 중요한 거고, 이걸 이제 우리가 이번 시간에 철저하게 좀 익히도록 하겠습니다. 이 강의를 해보면요, 이 전위에 대한 개념, 그 다음에 전류의 방향에 대한 개념들이 좀 이게 애매하게 잡혀 있어서 회로 이론이 어렵게 느껴지거든요. 근데 이번 기회에 좀 확실하게 좀 잡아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그림을 또 그리죠. 참 제 개인적으로는 정말 많이 그렸던 그림인데요. 자, 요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전선 연결하겠습니다. 자, 회로가 이제 하나 구성이 됐네요. 자, 이제 우리 웬만한 건 다, 웬만한 게 아니죠. 조금씩 조금씩 다 보이는 것이, 자, 제가 이제 여기다 이렇게 표시하면 이제 알아서 아세요, 여러분이. 전류가 지금 이렇게 흐르고 있어. 그죠? 전류가. 전자는 이렇게 하는데 실제는 이렇게 흐르니까. 그죠? 그래서 전류가 지금 이렇게 흐르고 있다는 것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런 생각을 해보자고요. 전류가 이렇게 흐르고 있다. 그럼 이 단위 면적을 생각했을 때, 어떤 면적, 단면을 생각했을 때 이 단면에 매 초당 지나가는 전하가 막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전하가 여기를 딱 지나가니까 어떻게 생겼어요? 여기 이제 막 불이 들어오기도 하고 여기 회전하고 지금 이런 현상이, 상황이 생겼단 말이에요. 그럼 내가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여기 전하들이 지금 막 지나가잖아요. 근데 이렇게 상상을 해보세요. 전하들의 어떤 그 뭉탱이, 예? 한 묶음 전하를 내가 추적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 전하가 쫙 가고 있는데 여기에 예를 들어서 한 Q쿨롱, 여기에 이 Q쿨롱만큼의 이 전하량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얘네들을 추적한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Q쿨롱이 이 지점에 있다가 Q쿨롱이 이 지점에 있다가 그 다음에 얘를 통과해서 또 Q쿨롱이 이 지점에 있다가 이러겠죠. 이해돼요? 그런데 생각을 해보시는 게 아까 이 전하량이라는 것이 에너지가 있다 그랬어요. 그죠? 여러분 에너지의 단위가 뭐죠? 줄이죠. 그래서 이 전하량이 요 지점, 즉 A라는 지점이 있고 여기 B라는 지점이 있고 여기 C라는 지점이 있는데 이 Q쿨롱의 전하량이 A라는 지점을 지났을 때 에너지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B라는 지점을 지났을 때 에너지가 있을 거예요. 그럼 여러분이 상식적으로 여길 지날 때의 에너지하고 여길 지날 때 에너지 누가 더 클 것 같아요? 예, 여길 지날 때가 더 큽니다. 왜? 그 에너지가 여기에서 일부 소진이 됐어요. 없어졌어요. 왜? 그 능력을 써서 여기 불을 켰거든요. 여기 에너지가 있을 거고 여기 에너지가 있을 텐데 어느 에너지가 클 것 같아요? 여기를 지날 때 에너지가 클 겁니다. 왜? 여기를 지날 때 에너지가 컸는데 일부를 이 모터에 썼어요. 그래서 얘를 돌린 거죠. 그 다음에 그 소진된 상태로 여기로 다시 도달을 할 겁니다.